오늘 말씀을 증거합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이 뭘까요? 저를 따라서 합니다. 관계가 힘들어질 때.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관계가 힘들어질 때. 아담은, 아, 아담은 하나님이 만드셨죠. 하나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잘 한번 들어보세요. 아담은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만드신 재료는 뭐예요? 하나는 흙입니다. 또 하나는 생기, 생기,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호흡입니다. 따라서 인간의 본질은 하나는 흙이고요, 하나는 하나님의 호흡입니다. 이 두 가지로 우리 인간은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흙이 어떤 겁니까? 여러분, 흙을 한번 생각해, 생각해 보실까요? 흙은 천지에 널려 있죠. 천지에 널려 있는 게 흙입니다. 흙, 흙. 여러분, 흙을 늘 밟고 다니시면서 잘 생각을 안 해보신 것 같은데요. 천지에 널려져 있지만 흙은 어때요? 귀합니다. 흙이 없다면 인간은 경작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먹고 마시고 모든 그러한 섭취하는 그래 우리 그러한 생명을 유지시켜주는 모든 그러한 재료는 흙에서 경작돼서 우리가 먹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인간의 재료는 흙입니다. 이 흙은요, 겸손, humanity 이란 그러한 헬라어에서 파생된 단어인데 흙은 겸손이다. 그렇게 단어를 그렇게 파생해 나왔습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높은 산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사람이 그 산에 가서 그 산이 밟혀 있는 게 사람 발밑 아닙니까? 흙은 모든 것을 받아줍니다. 온갖 더러운 쓰레기도 받아줍니다. 온갖 그러한 음식물 찌꺼기도 흙은 품어줍니다. 삭히고 인고의 세월을, 인고의 세월을 보내다가 모든 버려진 것을 새로운 생명으로 어떻게 해요? 재탄생시켜주죠.
요, 어, 지금은 좀 우리가 이제 비료를 주고 그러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는 모든, 모든 화장실에 있는 그런 인분을 다 퍼가지고, 예, 배추밭에, 파밭에, 무밭에, 모든 우리 여러분이 드, 드시는 그러한, 그러한 음식들, 재료들을 다 여러분이 인분으로 다 뿌려서 다 키운 거예요. 그 흙이 그걸 다 받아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흙은 다분히 하나님의 품성을 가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흙은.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셨을 때 흙처럼 모든 걸 품으셨어요. 용서하셨어요. 관용하셨고 평화롭고 사랑으로 관계하도록 살도록 아담을 그렇게 만드셨어요. 흙으로. 그렇게 살라고. 그런데 흙이 흙처럼 살지 않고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할 때 모든 관계가 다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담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신앙에서 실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실패하잖아요. 그럼 모든 것을 다 잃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품이, 하나님의 품이 우리의 본 주소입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살 수 없죠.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용서, 구원, 천국, 영생, 이루 말할 수 없는 이 영적 모든 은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잃어버리잖아요. 그 이 모든 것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성공하잖아요. 그럼 모든 것을 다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얻으면 천국도 얻고요, 세상도 덤으로 얻습니다. 하나님을 잃으면 천국도 잃고 세상도 잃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관계 속에 축복과 형통을 숨겨 놓으셨습니다. 모든 관계 속에서 그 형통과 은혜를, 축복을 그 안에 숨겨놨어요. 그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원만하게 원주소로 이루어질 때 그 숨겨진 이 축복과 형통은 우리들의 몫이 되는 거죠. 여러분, 겸손의 반대가 교만 아닙니까? 겸손의 반대가 교만입니다. 겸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으뜸의 으뜸의 덕, 덕성입니다. 겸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 첫 번째 우리의 삶의 덕성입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의 일곱 번의 죄악이 뭔지 아세요? 교만, 시기, 분노, 탐욕, 게으름, 정욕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뭐예요? 교만이래요, 교만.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쓰시지 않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너희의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아멘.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 겸손하라. 때가 되면 하나님이 높여 주실 것이다.
아멘.
예. 제가 지지난주, 지지난주 워싱턴, 미국의 수도죠. 그 미 연합 감리교의 큰 교회에서 연회를 했습니다. 미국 교회 목회자들의 연회. 물론 한인들이죠. 한인 목회자들이죠. 거기 한 이백이십 명이 앉아 있는데 겸손과 교만이 얼마나 하나님이 그 현장에서 보여주신 거죠. 보여주신 거죠. 예. 그, 그, 거기에 있는 분들은 여기에서 대학원을 나오고 그곳에 가서 칠 년을 공부를 더한 분들이에요. 칠 년. 그러니까 피에이치디를 받았다 그러죠. 예. 예, 칠 년을 더 공부를 그곳에 더한 거죠. 때로는 하버드, 또한 예일, 또한 코넬, 이러한 대학을 나온 분들이 수두룩하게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모임이 어떻게 됐어요? 깨진, 깨지는 거예요. 내가 최고다. 예. 내 이론이 최고다. 내 발언이 최고다. 이건 뭐예요? 교만 아닙니까? 교만. 사람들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는. 여러분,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는 사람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러한 이 겸손을 우리가 품, 품목으로 가지, 덕성으로 가질 때 깨어지지 않아요. 헤어지지 않아요. 나누어지지 않아요. 나누어지면 슬퍼요. 나누어지면 아파요. 에베소서 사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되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어떻게 지켜라. 그게 겸손이에요. 그게 겸손. 그래서 제가 그, 그들의 그러한 그, 그러한 연합을 다시 이어주고 다시 설명해주고 왜 우리가 이것을 분리해야 되고 깨져야 되는가를 제가 한국에서 간 거잖아요. 저는 그 미국에 있는 대학 그 학위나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저의 하나님께서 겸손을, 겸손한 자를 어떻게 된다? 높여주신다 그러죠. 예. 제가 거기 가서 그 이백이십 명의 모든 그러한 회의를 다 규합하는 거죠. 음, 겸손으로. 하나님이 주신 겸손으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우리는 겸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높여주시는 거예요.
아멘.
높여주시는 거예요. 예. 예. 학벌로 얘기하자면 저는 거기 사람들의 그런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것도. 예. 저는 뭐 한국에서 대학원밖에 공부를 안 했으니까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예, 겸손한 자의 진정성 있는 그러한 화합에 의하여, 그러한 발언에 의하여 그들이 합력해지고 화합이 되는 그러한 역사를 하나님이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겸손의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아멘.
안 그러겠어요? 예, 뭐 우습게 보자면 뭐 말 듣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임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임을 역사해 주시고, 그러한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감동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러한 전달이, 뜻이 전달되어지는 아름다운 그러한 연회로 삼 박 사 일 동안 가장 여태까지 없었던 그러한 연회로 시작되고 연회로 마쳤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보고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예.
아멘.
우리 뭐 한국 사람들이 막 부러워하는 막 그 대학들이 막 거기서 막 우글우글 하는 그 소용 없습니다. 전혀. 하나님의 겸손함이 가장 큰 무기고 가장 큰 하나님의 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씨에스 루이스라는 이 옥스퍼드 교수인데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교만은 인간의 암적인 존재다. 교만은. 나머지 죄는요, 인간의 본능에서 표출된 것이지만 교만은 그렇지 않아요. 교만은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는, 교만은 지옥에서 나온 그러한 인간의 가장 무서운 죄 중에 죄입니다. 교만을 더 쉽게 얘기할까요? 하나님 없이 나 혼자 살 수 있어. 하나님 없이 나 얼마든지 잘할 수 있어. 하나님 없이 나 살아갈 수 있어. 이거 교만입니다. 이거 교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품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흙으로 만들어진 인간은 언제나 늘 어때요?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 가장 으뜸이 뭐예요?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아멘.
하나님은 품이에요, 품.
아멘.
하나님은 품이세요. 모든 인간을 품어줄 수 있는 우주보다 더 큰 그런 품입니다. 품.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알차게 담아놓고 설명해 준 그러한 비유가 있다면 탕자의 비유 아닙니까? 탕자의 비유. 하나님의 품이 얼마나 큰지 우리에게 말해주는 그 탕자의 비유. 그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다 탕진하고 빈 그지로 돌아온 그 자녀를 아무 조건 없이 받아주는 아버지의 품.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아멘.
아담은 태어나서 한 번도 에덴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너무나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반복되는 일상 가운데 아담의 하와의 마음이 지겨운 마음이 있었나 보죠. 그런 감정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반복 속에 아담과 하와의 마음이 욕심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삼 장의 이야기죠.
욕심은 새롭고 화려하고 특별한 것을 끌리게 돼 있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반복적인 일상의 관계보다 욕심을 선택합니다. 사탄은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이용해 아담과 하와 속에 욕심의 불을 지폈죠. 욕심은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제가 서울에서 부교역자 했을 때 욕심이 끝이 없어요. 거기 건물, 양재동에 건물 하나가, 예, 빌딩 하나가 수천억이에요. 수천억. 예, 그거 한두 개 갖고 있으면 만족해야 되는데 만족을 안 해요. 욕심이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끝이. 여러분 언제 만족되는 줄 아세요? 온 천하, 이 온 우주가 여러분 것이 다 돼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천하보다 더 귀하기 때문에. 뭐를 줘, 이 대한민국의 모든 걸 다, 땅덩어리를 다 줘도 여러분은 만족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그렇게 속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시련을 맞이한 게 아닙니다. 자신의 욕심 때문에, 욕심의 불순종 때문에 유혹을 당한 것뿐입니다. 경계의 기쁨, 한계의 은혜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경계의 기쁨을 모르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한계의 은혜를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계는 지켜야 할 때 기쁨이 있어요. 그 경계를 넘어서 버리면 그건 무법천지가 되는 거예요. 경계는 지켜야 할 선이 있어요. 그걸 지켜야 할 때 우리 인간에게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계의 기쁨이라는 단어가 있고, 한계의 은혜는 뭡니까? 한계는 인간 자신의 위치를 아는 거예요. 내 인간의 내 위치를 모르잖아요. 그러면 은혜를 몰라요. 무분별해요. 방종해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만드시고 따먹지 말라 선을 걷잖아요. 그걸 지켜야 돼요. 지키면 에덴에서 영원히 살 수 있고 고통 없는 에덴에서 살 수 있는 겁니다. 그 경계를 넘었을 때 인간이 금지 안에서 자유를 누릴 때 안전한 거 아닙니까? 인간은요, 금지라는 그러한 그 금지라는 그 선을 지켜야 할 때 그때 그 자유가 안전한 거예요. 그 금지를 넘어서고 금지를 무시하면 무법천지 되는 거 아닙니까? 안전하지 않습니다. 네. 금지라는 그러한 선을 우리가 지킬 때 인간의 자유는 안전한 겁니다. 자유만 있으면 어때요? 좋아요? 모든 게 다 자유면 좋아요? 원하면 원하며 큰일 납니다. 네. 반대로 금지만 있으면 어때요? 또 안 되잖아요. 선택을 못 하잖아요. 하나님은 적절하게, 금지도 적절하게, 자유도 적절하게 선을, 경계를 주신 거예요.
이해되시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경계선을 넘어가며 위태해진다는 그것을 불순종했습니다. 경계를 넘어갑니다. 위태해집니다. 그들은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모든 것을 다, 다 실패하고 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자 낙원에서 추방당하고 자연으로부터 외면당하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면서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그 하나님과의 그러한 질서를 깨뜨리자 결국 사탄과 관계를 맺게 되죠. 사탄과 관계를 맺게 되죠. 그 결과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그와 동시에 하나님과의 관계는 파국으로 끝나죠. 에덴 동산을 쫓겨나죠. 인간의 원죄, 인간의 죄가 들어온 그 죄의 시작이 바로 창세기 삼 장의 시작입니다. 우리 창세기 삼 장 일 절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볼까요? 네. 응? 얘기 안 됐습니까? 네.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예, 이야기해야 되는데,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이게, 아, 자, 창세기 삼 장 일 절. 자, 뱀은 사단이죠. 자, 잘 보세요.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의 뱀이 간교한데 이 뱀은 사단입니다. 근데 이 뱀이 여자에게 물어봅니다. 질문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한가하고 그냥 왔다 갔다 무료하게 하잖아요. 사, 죄가 우리를 넘어뜨리잖아요. 다윗도 무료하게 옥, 옥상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간음죄를 범하잖아요. 그렇게 평이하게 이 아담과 하와가 이 평이로운 삶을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을 때 뱀이 여자에게 물어봅니다. 뭐라고 물어봅니까? 정말 참으로 정말 너희에게 하나님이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냐? 모든, 맞죠. 그러면 야, 하와는 그 다음 절 이 절. 그러면 여자가 얘기할 때 맞다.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는 말씀 안 하셨다. 선악과만 다 먹지 말라고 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뱀이 아담, 아, 아담에게 하와에게 묻잖아요. 모든 나무에, 모든 나무냐?
그런데 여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말을 바꾸기 시작하죠. 하나님에게 들은 것만 얘기하면 되는데 뭐라 그래요? 동산 나무의 실과에 마오의 이 절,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지만, 그렇죠? 삼 절. 근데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먹지 말라. 그것만 얘기하면 되잖아요. 근데 뭐라 그래요? 만지지도 말라. 하나님 만지지도 말라 하셨나요? 그 거짓말이잖아요. 먹지도 말라. 요것만 하고 마, 말하고 끝났어야 했는데 만지지도 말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 아닌데 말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뭐라 그래요? 먹으면 죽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하와는 뭐라 그래요? 죽을까 살까 말까 왔다 갔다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 아닌 거를 자꾸 얘기합니다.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고 그렇다 말 아닙니까? 죽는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하와가 죽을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로 사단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다음 절 뱀이 여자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않는다. 죽습니다. 근데 하와 뱀이 뭐라 그래요? 결코 죽지 않는다. 누가 얘기한 거예요? 마귀가 얘기한 거예요. 거짓말이죠. 그 다음에 또 뱀이 또 거짓말 또 하나죠. 오 절. 네, 오 절. 그것을 먹는 날에는 이거, 이거는 성경에 없는 얘기. 하나님 말씀하시지도 않았어요. 이건 다 마귀가 다 그냥 거짓말 한 거예요. 그걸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죠. 선악을 알게 돼. 그걸 하나님이 알고 계셔. 다 거짓말이죠. 예. 이렇게 얘기해버리니까요. 하와는요, 그 선악과를 보면서 뭐라고 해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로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보이면 먹습니다. 따먹죠. 이게 바로 우리 인류의 죄입니다. 자, 마귀는 어떤 존재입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입니다. 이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모두가 사탄의 거짓말 투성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만 하면 되는데, 먹으면 안 되는데, 먹으면 죽는데, 그것만 생각하면 되는데, 먹을까 말까, 만지도 말라, 죽을까 안 죽을까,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같이 되고 뭐 여러 가지 정말 위험한 이야기들이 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사단의 작품입니다. 이러한 사단의 작품에 의하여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쫓겨납니다. 아담이 자신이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살았다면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반역죄를 짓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흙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명이 없으면 우리는 살지 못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어때요? 들숨, 들숨과 날숨을 쉬잖아요. 평생. 그죠? 들숨과 날숨을 쉬죠. 그죠? 우리가 태어나면 맨 처음에 어때요? 들숨을 쉬잖아요. 하고 애들이 막 울잖아요. 그죠? 예, 태어나면요. 그 다음에 우리는 평생 들숨과 날숨을 쉬면서 평생 살다가 마지막에 날숨. 예. 여러분, 저는 임종을 이렇게 지켜보잖아요. 마지막에 날숨을 쉬면서 내쉬면서 육신이, 육신의 생명이 멈춰요. 이것이 우리 인간의 삶이에요. 이렇게 인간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 은혜 없이는 홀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자신의 위치를 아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구원의 시작입니다. 인간이 흙이라는 본질을 알면 모든 세상에서, 여러분 사회 속에서도, 이 관계 속에서도 그 겸손으로 모든 관계가 인정이 되고요, 성공하게 됩니다. 우리가 관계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내 자신이 흙이라는 사실을 잊고 살기 때문이에요. 겸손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흙은 겸손이고 흙은 품어주고 흙은 받아들이는 겁니다. 흙은 이해를 합니다. 흙은 이 용서를 합니다. 여러분, 땅에 있는 흙 다 받아주잖아요. 지금 다 받아주잖아요. 그리고 새로운 생명을 재탄생시키잖아요. 봄이면 다시 꽃을 재탄생시키잖아요. 저는 예수님이 이 땅에 흙으로 오셨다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스스로 흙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모습을 보면서 목회를 하면서 흙으로 된 그러한 열정을 좀 더 갖고 목회를 했어야 되는데 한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그러한 열정만, 그러한 모든 그런 노력, 이거면 다 되는 줄 알고 달렸던 그러한 목회의 시간들을 생각할 때 너무 아쉬움이 많아요. 많아요. 옳고 그름만 생각했지 주님의 관용과 주님의 품과 주님의 그런 받아들임을 좀 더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목회의 시간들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남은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모나고 부족한 저를 목회자로 써주시고 남은 기간 동안 이 목회를 이제 흙처럼 받아들임의 그런 흙처럼 살아가야 되겠다는 그런 목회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저는 이 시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흙이고 흙처럼 살아가야 된다는 그러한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흙이라는 그 정확한 위치, 그걸 알게 해주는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사실을 발견하고 깨달으면 모든 세상의 어려움, 관계의 어려움, 인간관계의 어려움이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물질보다 더 힘들어요. 환경보다 더 힘들어요. 인간관계의 이 어려움은 여러분들이 흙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아갈 때 극복할 수 있고 성공할 줄 믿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흙의 위치란 나 중심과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중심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심에서 이기는 사람은요, 모든 것을 다 이길 수 있어요. 관계는 흙입니다. 그 겸손이라는 토양에서 만들어지고 자라고 결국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흙인데 여러분 어떠한 받아들임이 있습니까? 그것이 충만할 때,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승리가 될 때 여러분들을 통하여 열매가 맺어지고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아름다운 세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흙의 위치를 오늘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기억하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비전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들숨과 날숨을 반복하며 평생 쉬다가 남 마지막에 마지막 날숨을 쉬고 우리는 이 땅을 떠납니다. 그리고 우리는 흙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이 흙으로 돌아갈 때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 땅에 새로운 생명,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며 감동하며 저 사람처럼 예수 믿어야지, 저 사람처럼 그리스도인 돼야지 하는 그러한 열매를 맺는 그러한 땅으로 귀환. 그때 우리는 우리의 영혼은 주님 나라의 영원한 삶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흙처럼 살아가십시오. 모든 것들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의 품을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이어가겠습니다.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은혜 후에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령 세밀한 인도받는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은혜로 주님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령의 세밀한 인도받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으로 우리 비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 흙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받아들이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고 모든 것들을 주님 품게 하여 주옵소서.